야, 넘어간다. 그 층 차고집, 이 층 차고집.
이 층에 하나 있어.
아, 우리 반대편으로?
어, 거기 갔어. 이 층 차고집.
이 층 낙하. 발콘 있잖아, 지금.
가요?
발콘 있잖아, 지금.
네.
봤다. 너 양각이다, 조심해라. 와, 수류탄! 아, 화염병이네.
부상, 아, 안에 부상 있고, 낙하.
나왔다!
죽여야 돼, 지금.
나이스. 또 나왔다, 또 나왔다! 나이스! 저 처리해줘, 서지야, 들어가서. 어, 카고집 낙하!
아, 낙하 있어, 지금.
카고집 낙하!
네.
저기 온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두 명. 너 봤다. 서지, 너 봤어.
네네네.
한 놈만 더 봤어, 근데.
주원이야.
저 패딩만.
주원이가, 주원이랑 붙어줘야 돼.
수류탄!
온다, 온다, 저 오잖아.
네.
엎드려. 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. 헤이, 노란 패딩 또 있어, 노란 패딩 또 있어. 글로 가면 안 돼!
아니야, 잡았어요, 잡았어요.
아, 봐봤어? 어, 나이스. 아, 그냥 죽지. 아, 존나 아깝다.